재호야, 인형 목을 잡아. 잡아서 꺾어버려. 아빠 본 거야? 아빠한테 윙크해줘. 오! 재호는 만진다. 또 아빠 본 거야? 자, 인형 목을 꺾어. 그치, 그치. 재호야, 자, 인형 목을 꺾어버려. 소재호, 소재호.
왜 해바라기 노래 안 해?
아빠 봐봐.
해바라기 왜 노래 안 해?
재호 또 인형 죽이려고 그런다. 재호야, 인형 죽일 거야? 재호야, 인형 죽일 거야? 소재호.
누구 만나고 있는데?
없어, 안 만나. 소재호, 인형 죽일 거야? 재호야. 이거 인형이 이렇게 그 멜로디 나오는 게 상당히 길게 나오네.
어?
멜로디가 상당히 길게 나와.
그 멜로디가 많아.
오, 생각보다?
얘는 지금 2단계야. 이렇게 하면. 어? 그러네. 3단계인데 얘가?
재우야, 너도 가봐. 너도 앞으로 가.
이걸 놔야 노래를 하지.
재호야, 재우야. 소재호, 소재우. 재호, 재우, 아빠 봐. 사랑해.